네, 이번에는 고윤환 문경시장과 함께 새해 문경시정에 대해서 이야기 좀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아무래도 문경으로서는 연초에 또 이 철도가 관건일 것 같은데요. 자, 문경 김천 간 연결철도 건설하고 이걸 남부내륙 철도와 연결하는 게 중장기 과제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자, 어떻게 추진을 하실 계획이신지요?
지금 문경까지 1단계 공사는 진행되고 있고, 거제부터까지는 이미 예타 면제 사업으로 돼 있고, 그래서 문경에서 김천까지는 반드시 해야 됩니다. 국가균형발전 측면에서도 이 사업은 빨리 진행돼야 된다고 보고, 저희가 이 예타 통과를 위해서 우리 시민 서명운동도 하고, 그리고 국회에 가서 정책 토론을 하고, 또 얼마 전에는 우리 상주시장이 청와대 가서 상소도 올렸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 사업이 꼭 빠르게 진행되길 기대합니다.
자, 문경 역시 인구 감소 문제에 대해서 또 자유롭지 못합니다. 이 도시민 유입을 위해서 이번에 이 모듈주택 공급 대책을 내놓기도 했는데 의회에서 제동이 걸리기도 했고요. 해법을 좀 마련을 하셨는지요?
작년에 월세 5만 원, 그리고 보증금 100만 원에 3년간 체험할 수 있는 우리 경량철골조 모듈주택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 그게 사실 의회에서 좀 예산이 삭감돼서 그중에 현재 16개 가구는 이미 시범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농촌 체험주택, 또 농촌에 정착하기 위한 귀농, 귀촌, 귀향을 활성화시키는 이 체험주택 사업은 꼭 진행이 됐으면 합니다. 이 사업을 하는 김에 획기적인 농촌 주택 개량 사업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
자, 관광 분야로 좀 넘어가 볼 텐데요. 코로나 시대에 또 이 비대면 관광지로 문경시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만 속사정을 들여다보면 이제 관광객들이 좀 문경새재로 너무 집중되고 있다. 이런 지적도 있어 왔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해법이 있으신지요?
네. 우리나라 전 관광지가 30-40% 이렇게 관광 수입이 줄었는데, 문경의 경우는 정말 관광 수입 기준으로 예년을 회복했는데, 그런데 지금 말씀같이처럼 문경 세제 쪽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인구의 반 이상이 있는 점촌 지역의 경기 활성화, 관광 수입 증대를 위해서 현재 점촌 랜드마크 사업을 이렇게 해서 아주 의욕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국립산림레포츠 진흥센터가 이제 원래 본격 설계에 들어가게 됩니다.
네네.
그게 또 문경하고 점촌하고 가운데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문경에 오는 관광객들이 문경 골고루 관광하는 시대가 곧 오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 또 기대되는 대목이네요. 자, 올해가 삼선 연임 마지막 임기이신데요. 그동안 정말 열심히 추진해왔던 시정을 잘 마무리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자, 올해 어떤 각오를 갖고 계신지?
현재 문경이 처한 상황이 코로나 여파 등을 해서 경기도 어렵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지만은 제가 인구를 늘리고 그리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이 계획 이름이 새문경 뉴딜 계획입니다.
네. 네.
새문경 뉴딜 정책 이 계획을 잘 수립해서 1단계 사업은 실천을 하고 그 이후에도 이 계획이 잘 이어져서 인구도 늘고 출산율도 늘고 그리고 부자 농촌도 건설되는 그런 문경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